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내 첨단 정밀 소재 생산 기업인 미원상사가 익산 제3일반산단에 공장을 증설합니다. 미원상사는 익산시와 투자 협약을 맺고 3천억 원을 투자해 계면활성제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민주당 익산시장과 군산시장 경선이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익산에서는 특정 후보의 컷오프에 따른 무소속 출마설과 또 다른 후보의 조배숙 친척 관계설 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산에서는 후보 사퇴 종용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청년식품창업센터가 기공식을 갖고 본격 건립에 들어갔습니다. 센터는 2024년 완공해 청년 창업가에게 시제품 제작과 임대형 공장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4일 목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국내 첨단 정밀 소재 생산기업인 미원상사가 익산 제3일반산단에 공장을 증설합니다. 익산시와 미원상사는 오늘 전북도청에서 투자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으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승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첨단 정밀 소재 생산 기업인 미원상사, 계면활성제와 감광제 등 화장품과 반도체의 중간 원료를 생산해 국내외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원상사가 익산산단에 대규모 금액을 투자해 공장을 증설합니다. 익산시와 미원상사는 14일 전북도청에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으로 총 3,035억 원을 들여 제3산단 4만 7천 평 부지에 공장을 증설하고 300명의 신규 일자리를 고용할 예정입니다.
제가 전자재료 쪽이 미원상사를 하고 현재 공장동이 한 15개 동, 제가 전자재료 쪽이 미원상사를
손흥주 미원상사 대표이사는 매출 증가와 함께 국내외 시장 확대와 제품 수요 증가로 생산 공장을 확장하게 됐다고 투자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해외 시장이 확대가 되다 보니까 저희가 또 계속 공장 증설이 필요하고 지금 현재 공장이 거의 지금 50% 이상 공장을 다 채웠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저희가 증설을 해 나가기 때문에.
미원상사는 2020년 매출 2,823억 원, 지난해에는 3,446억 원을 기록하는 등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지난 2016년 익산 제3 일반산단에 입주해 1,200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가동했습니다. 또 지금까지 100여 명의 인력을 고용했으며 이번 투자가 마무리되면 총 400여 명이 근무하게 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택림 익산시장 권한대행은 단일 기업 중 가장 큰 액수의 협약이 이뤄졌고 특히 제조업 분야에서 많은 일자리를 창출했다는 점에서 이번 협약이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첨단 기업 중심의 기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투자 유치에 힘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적으로 이제 투자 액수가 3천억 이상이기 때문에 단일 기업으로는 가장 많은 액수고, 그리고 이 업종이 상당히 첨단 제품이다. 관련해서 첨단 기업 중심으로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중요한 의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역 일자리 활성화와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미원상사의 대규모 투자. 앞으로 익산 산단의 첨단 기업들의 투자가 이어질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CN 이승원입니다.
천보 BLS가 새만금 산업단지에 2차 전지 전해질 공장을 짓습니다. 천보 BLS는 오늘 새만금 산업단지에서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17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모두 5,125억 원을 투자해 2차 전지 전해질 생산 공장을 건립하게 됩니다. 1단계로 내년까지 2,185억 원을 투자하고 2단계로 오는 2026년까지 2,940억 원을 투자합니다. 생산 공장이 가동되면 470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됩니다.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과 관련해 한국수력원자력과 현대글로벌 간 협약서 내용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지법 제1행정부는 지난 6일 전북환경운동연합이 한수원을 상대로 낸 정보공개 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전북환경운동연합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의 각 협약서는 정보공개법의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 경제와 자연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공익성이 요구되고 협약 정보가 공개된다 하더라도 한수원의 정당한 이익이 구체적인 위협을 받는다고 볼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원광대학교 홀로그램 연구소가 도교육청으로부터 특수 분야 연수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연수교육은 초중학교 교사 40명을 선정해 오는 7월 25일부터 닷새 동안 가상현실과 홀로그램 등에 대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원광대 홀로그램 연구소는 국가연구개발사업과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 지원하는 홀로그램 핵심 기술 개발사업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기초단체장 경선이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익산과 군산시장 선거와 관련해 컷오프에 따른 무소속 출마설과 조배숙 친척관계설 등이 퍼지는가 하면 후보 사퇴를 종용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정호 기자입니다.
정헌율 익산시장 예비후보가 민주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할 일은 단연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자신과 관련해 퍼지고 있는 페널티 적용에 따른 컷오프설 등은 사실과 전혀 다른 네거티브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익산시청 기자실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민주당 당헌 당규에 따라 탈당 감점은 면제됐다고 반박했습니다.
최근 불특정 다수의 시민에게 전달되는 지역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심각한 수준의 네거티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달 정 예비후보는 대포폰을 이용한 비반 문자가 살포된 것과 관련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며 경찰에 고발한 상태입니다.
현역 단체장은 공무원 신분으로 대선 기업 활동을 할 수 없지만 민주당의 요구를 받아들여 복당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대선 과정에 큰 기여를 한 것으로 민주당은 판단한 것 같습니다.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는 13일인 어제 이런 내용을 안건으로 상정해서 통과시켜 의결하였습니다.
조용식 익산시장 예비후보도 네거티브 선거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조 예비후보는 최근 SNS 등을 통해 국민의힘 조배숙 도지사 단수공천 후보와 자신이 친척관계라는 헛소문이 나돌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는 자신에 대한 명백한 네거티브 선거라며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군산시장 선거도 네거티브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문지윤 씨는 도의회 기자회견을 갖고 지난 2020년 치러진 군산시의원 바선거구 보궐선거 과정에서 강임준 군산시장이 자신에게 사퇴를 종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현직 시장이 직권을 이용해 선거에 개입한 것은 범죄 행위라며 강임준 군산시장 예비후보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임준 군산시장 예비후보 측은 문 씨의 주장은 터무니없는 것으로 전혀 대응할 가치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KCN 최정호입니다.
신영대 의원이 최근 불거진 선거 브로커 사건에 대해 엄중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신영대 의원은 보도자료를 내고 도당이 경찰 수사를 지켜보기만 할 게 아니라 도당위원장이든 공관위원장이든 직접 경찰청을 방문해서라도 엄정한 수사를 촉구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지방선거 여론조사는 대부분 일회성에 그쳐 후보자와 지지자들이 모든 조직을 총동원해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전에 일정과 전화번호 등을 알리지 못하게 하는 등 여론조사의 근본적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내 보수 성향 시민단체들이 국민의힘의 조배숙 도지사 후보 단수 공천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자유주의 전북포럼 등 10여 개 보수단체는 사상 처음으로 전북도지사 경선이 치러질 수 있었던 기회를 밀실 공천으로 끝내버린 국민의힘에 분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민의힘은 밀실 공천을 철회하고 공개 경선을 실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김수흥 익산갑 국회의원이 김관영 도지사 예비후보의 공약을 환영한다며 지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김 의원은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김관영 도지사 예비후보가 밝힌 제2혁신도시 익산 유치 공약은 지역이 재도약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어 전북이 새로운 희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정치 교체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강임준 군산시장 예비후보가 시민의 삶의 질 수준을 높이기 위해 시민생활 분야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강임준 예비후보는 보도자료를 통해 은파호수공원에 수상영화관과 공연장을 설치해 음악회를 개최하는 등 시민의 삶의 질 수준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찾아가는 동네 문화카페 사업 2탄으로 동네 체육관 프로젝트를 추진해 사설 체육시설 지원과 시민 건강을 챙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수제 청주를 개발해 군산 특산품을 키우고 폐지 줍는 어르신들의 폐지 판매 이익을 50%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직 경찰관과 시민들이 조용식 익산시장 예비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전직 경찰관과 시민들은 오늘 조용식 예비후보 선거사무소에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조 예비후보가 폭넓은 중앙 인맥을 활용해 익산 발전에 필요한 재정 확보를 누구보다 잘할 수 있을 것이고 자치경찰제 실시에 따른 안전한 익산 조성에도 가장 적합한 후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지선언문에는 300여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거석 도교육감 예비후보가 학생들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자치활동 지원을 공약했습니다. 서 예비후보는 오늘 보도자료를 내고 학생들이 자치 능력을 키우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개척할 수 있는 학생 중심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북 학생의회를 만들어 학생 눈높이에 맞춘 정책을 심의 의결하도록 제도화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인수위원회 학생 참여와 인체공학적 책걸상 교체 등 학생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제안받은 정책들도 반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황호진 전북도교육감 예비후보가 교육활동에 관한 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황 예비후보는 오늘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과 교직원이 안전하게 교육활동을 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사각지대 없는 스쿨존을 도입하고 등하교 시 통학 차량이 주정차하는 드롭존을 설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진단팀을 꾸려 모든 학교에 대한 안전진단을 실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기업 지원시설 중 하나인 청년식품창업센터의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2024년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가면 청년 창업가를 대상으로 시제품 제작과 임대형 공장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윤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식품산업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한 지원시설인 청년식품창업센터가 14일 국가식품클러스터에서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센터는 대지면적 9,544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 279억 원을 들여 임대형 공장과 기업 홍보 전시관, 시제품 제작실 등 시설을 설치할 방침입니다. 청년식품창업센터는 오는 2024년 완공될 예정. 완공 이후엔 청년 창업가를 대상으로 식품기술교육과 시제품 제작 장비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기업 성장 단계별 특성화 프로그램을 제공해 식품 강소기업 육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식품클러스터진흥원은 청년식품기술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지금까지 190여 개의 식품기업을 도운 상황. 이 밖에도 청년식품 창업 성장 지원 프로그램 등으로 청년 창업가들을 돕고 있습니다. 청년식품창업센터가 완공되면 기존 청년 지원 프로그램과 함께 상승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년식품창업센터가 완공되면 창업을 위한 아이디어와 역량을 갖춘 청년들을 더 많이 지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과 창업 인프라 확충에 힘쓰겠습니다.
한편 청년식품창업센터가 완공되면 국가식품클러스터 단지 내에는 식품벤처센터를 비롯해 식품품질안전센터와 소스산업화센터 등 총 10개의 기업 지원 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식품진흥원은 24년까지 기능성 식품제형센터와 기능성 원료은행 조성을 마쳐 모두 12개의 기업 지원 시설을 통해 입주기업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청년 창업센터를 포함해서 앞으로 3개의 기업 지원 시설이 추가로 구축될 예정인데요. 건강기능식품의 개발과 생산을 지원하는 기능성 원료 은행과 기능성 식품 제형센터입니다. 체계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청년식품창업센터의 구축으로 식품산업에 뛰어든 청년 창업가들이 보다 많은 혜택과 성장 여건을 얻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KCN 윤현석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째 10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14만 8,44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이 14만 8,408명, 해외 유입 35명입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962명을 기록했고 사망자는 318명이 늘어 누적 사망자 수는 2만 352명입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6천 명대로 어제보다 감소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오늘 오전 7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 수는 6,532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2,442명, 익산 1,062명, 군산 912명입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50만 6,089명으로 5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44명으로 병상 가동률은 36%입니다. 재택치료자는 33,411명입니다. 익산시가 청년 동아리 활동을 지원합니다. 시는 오는 18일부터 26일까지 공개 모집을 통해 약 15팀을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모집 대상은 지역 청년 3명 이상으로 구성된 동아리며 한 팀당 최대 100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시 홈페이지와 익산 청년센터 청숲 홈페이지를 참고해 신청서와 증빙 서류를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내 민주당 기초단체장 예비후보들이 휴대전화 여론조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양성빈 장수군수 예비후보와 한병락 임실군수 예비후보, 이돈승 완주군수 예비후보 등 3명은 14일 도의회 기자회견을 갖고 휴대전화를 악용한 여론조작이 이루어지고 있다며 경찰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선관위에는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이들은 군 단위의 경우 몇백 명 정도의 요금 청구서 주소를 해당 지역으로 변경만 하면 여론조사 결과를 심각하게 왜곡시킬 수 있고 실제로 브로커가 접근하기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자체 보조금 수억 원을 빼돌린 도내 장애인 도서관장이 집행유예를 선고받습니다. 전주지법은 업무상 횡령 및 지방재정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61살 A씨에게 징역 1년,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5년부터 3년간 전주시로부터 받은 장애인 복지사업 보조금 1억 2천여만 원을 유용한 혐의입니다. 또 도내 14개 지자체가 장애인 신문 보급사업 명목으로 지급한 1억 7천여만 원을 사적으로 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군산에서 민원인이 공무원에게 행패를 부리는 등 말썽을 빚는 가운데 남원에서도 공무원에게 심한 욕설을 한 문화예술단체 임원이 고소를 당했습니다. 남원시에 따르면 공무원 A씨가 문화예술단체 임원인 B씨를 협박 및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A씨는 행사 장소를 점검하는 과정에서 단체 임원인 B씨가 자신에게 심한 욕설을 했다며 경찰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고소장이 접수됨에 따라 경찰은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이승원입니다.
군산시 공공배달앱 배달의 명수가 봄맞이 고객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오는 18일부터 배달의 명수 SNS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배달앱을 이용하고 SNS에 인증하면 참여자 600명에게 5,000원의 할인 쿠폰을 지급합니다. 또 5월 1일부터 20일까지 가정의 달 이벤트를 추진하며 행사 기간 동안 배달앱 이용 시 추첨을 통해 다양한 경품을 제공합니다. 봄맞이 고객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배달의 명수 앱과 고객센터, 군산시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산시청 조정팀이 전국대회에서 메달 3개를 수확했습니다. 군산시청 조정팀은 제16회 화천평화배 전국대회에 출전해 여대 및 일반부 싱글스컬의 박지윤 선수와 무타페어의 김영래, 김채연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더블스컬 종목에서는 김채연, 박지윤 선수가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한편 군산시 조정팀은 지난 7일에서 8일간 열린 국가대표 선발전 경기에서 유니버시아드 대회에 3명, 아시안게임에 2명이 국가대표로 선발됐습니다. 학교 운동장이 일반인에게 다시 개방됩니다. 도교육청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평일 일과 시간 이후와 휴일 등 학생 안전과 수업에 지장이 없을 때 개방할 방침입니다. 또 산책 등 개별 이용은 허용하지만 체육 행사와 친목 행사 등 단체 모임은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 조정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 용안면 새마을부녀회가 관내 홀몸 노인과 취약계층 50여 세대에 직접 만든 반찬을 전달하는 나눔 봉사를 펼쳤습니다. 군산 예술의 전당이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4월 27일 오후 7시 30분 화가 이중섭이 가족에게 보내는 음악편지 클래식 공연을 개최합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4도, 최고기온은 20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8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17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7도에서 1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모든 바다에서 0.5m에서 2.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